아, 포천 좀 좋아졌는데?
뭔가 평택 같은데요?
아, 내가 알던 그런 곳이 아닌데?
시골이 아니에요?
너무 행복해.
다시 20대 초반 된 것 같아요.
지원이 MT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더라? 태안인가? 태안, 뭐, 무주, 뭐 이런 데로 갔던데?
난 가평.
저는 별의별 데 다 갔어요. MT 불려나가가지고.
뭘 불려가 좋다고 다 따라갔지 너.
아니요, 불려갔어요. 저 친하지도 않은 사람들이랑 MT 가가지고 개 노잼이었고.
또 쭈그려 있었겠네?
자꾸 게임하라고 하는데 삼행시 시키고.
근데 그때 제가 학생회를 했을 때여가지고 막 뭐도 주도해야 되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그런 거 너무 학생회 진짜 나대는 거 다 했네.
나는 학생회도 아니었는데 학생회 참석했다? <laughs>
잠깐만, 김치라면 다 주고.
너 소시지 먹어?
저 없어서 못 먹는데요?
의사 아니.
칼바삭이 어딨어요? 순대밖에 없는데?
아, 나도 그거 먹고 싶은데 칼바.
칼바사. <laughs> 칼바사예요? 칼바삭이에요?
아, 여기 있다.
네, 저거 사. 칼바사.
저게 그 불판에 구워도 안 흐트러져 얘가.
응. 아, 진짜?
커가지고.
먹으면 바삭해요? 깔끔하게 먹을 거예요?
우리 시원하게 먹어야지.
네. 아니, 지저분하게 먹는 거면 복분자까지 사야 돼요.
깔끔. 시원 깔끔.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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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티해. 그럼 복사야 복소야?
아, 근데 난 복사는 아니야.
복사막.
아유,
아우 진짜 개더럽게 먹네.
그렇지, 지저분하게 먹는 거예요.
복사는 근데 좀 아니야.
예? 라이트 있어가지고, 응.
그럼 살 안 쪄.
오, 대왕 요구르트다.
일단 3개?
대왕 요구르트.
건강을 위해서
깔끔하게 먹자면서 자꾸 더러운 길로 가네.
오. 뭐야, 1호 저거는?
제 왼쪽 건 뭐야?
몰라요.
그니까.
간장처럼 생긴 거?
약간 캡틴 큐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어?
캡틴 큐 알지? 대가리 깨 그냥 몰라?
몰라. 어.
먹으면 이틀 뒤에 일어나는 거
먹으면 마취총 맞은 것처럼.
<laughs> 몰라.
있어.
집에 못 가는 술 하나 있어요?
우리 먹으면 그냥 출근하면 돼.
큰 거다.
이거 저걸 한번 봐주세요.
오.
이게 무게를 위해 가지고
아, 네. 오?
1.2kg 54,270. 매운탕 해드릴까요?
매운탕 해?
허리를 같이 주시는 거예요? 소금과? 양념이랑?
야채만 안 줘.
오. 오. 좀 많다. 이런 오색 은근 맛있잖아, 건강하고.
이거 맛있는데요?
응. 전도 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근데.
맛있겠다, 꽃게랑.
오이소박이.
포인트 있으세요?
어, 네, 불러.
있어요?
엄마, 우리 엄마.
거기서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전화번호?
네네.
결제 일시불 해드리면 될까요?
네. 도착.
와, 카라반 말고 오페라 하길 잘했다.
그니까. 그치.
카라반 조그마네.
그치, 그치.
예쁜데요?
썰매. 주차장.
오늘 오페라 텐트 D7번 예약해 주셨고 보일러 다 틀어놨는데 추우시면 온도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객실 안에 들어가셔서
너무 예쁘다.
그러게.
내용은 문자로 보내드린 내용이랑
귀여워. 아이고.
노천탕이랑 사우나는 4시부터 8시까지, 그리고 뒤에는 눈썰매장은 7시까지 사용 가능하세요.
와우.
그리고 데크에 보면은 등유난로가 있는데 등유는 10리터 저희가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쓰시지 않을 때에는 꼭 꺼주천 이쪽으로 반납해주세요.
오.
네.
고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제일 끝에. 여기. 아, 여기 좋아. 짜잔. 나라라라.
되게 따뜻해, 안락해.
왜 이렇게 따뜻해요? 들어와, 들어와.
어때? 좋지? 호텔 같지?
네, 보일러 빵빵한데요, 호텔보다?
먼저 가, 먼저 가. 호텔 같지?
네.
<laughs>
오!
아, 깨끗해. 아니, 내가 가봤던 중에서도 깨끗한 편이긴 하다.
오!
진짜.
완전 좋은데요?
완전 새 곳이어서 괜찮다.
근데 이게 불이 다 켜진 거죠?
쭈 이렇게.
그런 거 같은데? 이거 두 개 끝이다.
고기가 아주 아주 좋은 거. 이벤트. 좋아. 꽉 채워. 내가 뭘 가지고 왔느냐?
봐봐.
짠!
뭐야, 그게?
핸드폰, 추가 핸드폰.
이게 뭐야?
사진용. 이게 사진 잘 찍히는 그 XS거든? 이거 가져왔어.
이게 어떻게 있어? 샀어?
샀지, 올드폰.
진짜?
사진용 좋은 거야. 그거 의외로 살려고 해.
이거 얼만데? 얼만데? 그래서 쇼핑몰 사셨어요?
처음 개시. 스스몰. 어.
그거 요즘 레어템인데.
그치, 그치, 알지? 봐봐, 쟤도 알잖아.
네, 어머.
지금 여기는 안 하고 지금 눈썰매랑 뒤에 노천탕을 이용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썰매장. 우리 <laughs> 썰매, 애기 썰매 탔어. 후후. 나는 파랭이 할까?
이거 하세요.
어, thank you.
이거 끌고 가셔야 돼요.
후. 그래도 눈이 있어서 다행이야. 사진 찍자. <laughs> 우리 애기랑 같이 놀자. 나 썰매 공포증 있는데 이 정도는 괜찮아.
아, 근데 좀 높은데 이거? 좀 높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는 나도 타겠다.
먼저 탈 사람. 아, 무서운데? 무서운데? 이거 꽉 잡으셔야 돼요. 아, 잠깐만.
밀지 마.
밀지 마요?
안 밀어지. 점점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laughs> 우리의 함성 소리 때문인가? 근데 장갑 필수다. 오. 아, 애기들이 딱 놀기 좋다, 여기.
우리 이번에 같이 타보자.
<laughs> 내가 밀어줄게.
아니, 먼저 가, 먼저 가봐. 그래, 우리 같이 타보자. 네.
<laughs> 내가 밀어줄게, 걱정 마.
여기 장난 아니게 미끄럽네.
애기 고수야, 조심해.
어디로 가야 돼? 잡아, 잡아, 서로 잡아.
여기요. 간다.
여기? 네, 여기 잡을게.
<laughs> 같이.
엉덩이 있어. 엉덩이 킹이야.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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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카리나가 따로 없네. 역시 어른들은 노는 거 10분 컷이야.
좋아. 노천탕 우리 오랫동안 즐기자. 많이 안 춥다.
이거 고기 먹을 때 되면
어우, 어우, 어우. 와, 노천탕. 우리 기다렸던 노천탕. 찌. 일로 가면 됩니다. 누구 계셔? 오, 그러네. 그렇죠. 오.
사우나 핸드폰 갖고 들어와도 되나?
찌. 노천탕. 사우나.
오.
오. 우와. 좋다, 좋다. 너무 그렇게 덥지도 않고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 따뜻한데? 따뜻하다.
아우, 좋다. 아우. 아우, 뜨거. <laughs> 좋다.
응.
그렇게 생각보다 춥지도 않고.
저기 안에 30분 있었네.
그래? 우리 30분이나 있었어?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요? 그래서 걔가 나와서 얘기했어.
응.
자기 아쉬웠다고 손석구한테.
완전 괜찮아.
애들이 학원 때 잔다고.
너무 좋아.
옛날에 온천을 많이 다녔거든, 겨울에. 그 맨날 색깔별로 있는 온천 알아? 탕?
가족 단위로 많이 있어가지고 장작 왔다. 장작이 왔어요. 히, 두고 가셨나 보다. 된 건가? 5분. 오, 5분이면 돼? 그런가. 진짜 아예 편의점이 있는 데는 없었었는데, 글램핑.
그니까. 필요한 거 다 살 수 있네.
그러니까. 그래도 다 있어.
아, 있네, 혼자 좀.
그래, 이게 원래 원조인데.
근데 마트보다 훨씬 비싸.
아, 그렇겠다.
술은 사오기 잘했다.
아. 컵라면 하나씩 해야 되나?
아니, 요즘 불닭볶음면이 없대.
응. 맞아, 맞아. 그렇다더라.
여기도 없네.
여기 있는데? 저기? 하나만 사. 그러면? 조금만?
그럼 불닭 하나 할까?
하나밖에 없어.
이거 하나 하자. 이거 보이면 무조건 먹으러 가거든.
아, 진짜? 아, 그래?
무조건.
언니 해봐.
<laughs> 아니, 너무 요란하게 돌아가는? 얘 힘겨운 거 아니니? <laughs> 금방 다 돼가. 점점 예뻐지고 있는 마을 같아, 마을. 어. 아니, 이거 배드민턴도 있어.
어?
배드민턴 하는 거 있어.
그러네.
여기 하는 데가 있나?
우와. 그냥 여기서 하는 거.
아, 진짜? 이거 여름에 딱 하면 좋겠다. 네? 시집 가실 수 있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맨만 있으면 돼요. 보이랑. Boy or man이에요. 둘 중에 하나예요. 연하든 연상이든.
아니야? 삼겹 먼저일걸?
삼겹이 기름이 더 많잖아.
그래서 원래 삼겹을 먼저 하지 않아?
아, 그래요?
아닌가? 따뜻해 그래도. 아, 발 시려. 아, 발이 너무 시려. 이야.
여기서 초벌을 하고 저걸 켜야 될 것 같아.
내가 저거 켜놔줄게. 여기 올려놔도 되겠어?
거기 이렇게. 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어우, 맛있겠다. 불맛. 아우, 잘했네. 발 시려. <laughs> 발가락이 너무 시려.
됐고, 이거 이따 구우면 되니까.
응.
쓰러졌다고요?
난로. 아, 이 난로도 오랜만이야. 얘들아, 이제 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찌개 하고 있지? 오! 오!
이걸 원했지?
김치찌개. 불닭. 아. 너 거기 앉을래, 여름아?
쏙쏙쏙쏙. 나 이거 앉을게.
그래, 그래.
투명이 아니라서 꽤나 고난이도를
그러니까. 고난이도.
요하는 잔이지만 저는 안 봐도 계량이 되기 때문에.
<laughs>
오. 오늘의 핵심, 테라라이트는 살이 찌지 않는다.
살이 안 쪄요.
알코올도 증발한다.
Thank you. 야, 맛있겠다.
먹겠다.
와.
고기 맛있겠다.
응, 자, 이렇게. 밖에 너무 예뻐.
예쁘다.
밖에 너무 예뻐.
장작 한 2개 더 넣을까요? 다 넣어요, 장작?
응, 바늘에. 그 정도면 손으로 넣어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무섭잖아. <laughs>
아, 애기 귀엽다. 저기 애기 있어.
귀엽네.
귀여워.
에이, 요즘 저런 애기들만 보면 아주 귀여워가지고.
벌써 새우 냄새 나. 어우. <laughs> 다 크리스마스 같고.
킬바사 부러졌다.
칼바사 아니야?
어, 맞아.
칼바사.
해산물 냄새 바로 난다.
응, 그니까. 야, 따뜻하겠다. 발가락 안 시려?
아니, 내 발가락은 안 싫었는데.
아, 나 발은 너무 잘. <laughs> 내가 뒤집었어.
제가 한번 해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양꼬치처럼.
이렇게? 근데 완전 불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추워. 나 잠깐만.
저 지금 매우 따뜻해요.
그래 보여.
아, 패딩 입고 오길 잘했네. 우리 엄마 말 듣길 잘했다.
야, 잘했다. 원래 부모님 말 듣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는 껍질이 이렇게 빡 떼어져요. 그럼 그 껍질을 먹고 또 구워가지고 껍질을 또 벗겨 먹고.
아, 진짜? 난 됐어. <laughs> 나 진짜 됐어. 우와, 우와.
와, 소세지 개 맛있겠다.
아니, 마시멜로 하나 먹어봐, 지원아. 이거 내가 해볼게.
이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면. 오! 우와! 우와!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어때?
음!
Good?
응.
아, 나 그냥 괜찮아. 아니, 지원이는 오기 전부터 마시멜로 얘기했다고.
그냥 이게 원래
이거 여름이 줘봐.
새우고도.
어우, 고구마. 우와.
이거 우와. 같이 넣는다?
어, 그거?
어.
같이 넣는 거야?
어, 이제 불 끝나서 넣어야 돼.
어, 이거를 넣는다고?
어, 옆에 아니야, 뜯어서 넣는 거 아니야.
뜯어서 넣는 거 아니야?
옆에 놔, 옆에. 어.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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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어?
오!
아니야, 색깔이 아직 안 올라왔어.
파란데요? 오, 오로라 찍히는데요? 어?
뭐야? 뭐야?
나의 열정보다 빠르게 식네.
들어가.
뭐 들었을 때지? 이거 같긴 해.
예.
김.
한 번만 폭 싹 끓으면 돼.
밸런스 게임.
I want to quit. 둘 다 해보자.
일단 퀴즈 먼저 해볼까?
오케이.
<laughs> 퍼스트 퀴즈 원한데.
오케이. 영어 영문과.
야.
근데 우리 언제까지 소맥 먹으면 돼?
다 먹을 때까지. 이거 맥주 다 먹을 때까지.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의 오른쪽한테 지목하는 거야. 무조건. 문장을 틀리지 않고 빠르게 읽어보세요.
한영양양정 옆에 한양양양정 한양양양정 옆에 한양양양정.
얘 그냥 끝났어.
4번 재배, 4번 논, 5번 농사. 여름 쌀. 제주도는 다른 이름으로 삼다도라고 불리는데요. 삼다도를 뜻하는 세 가지를 5초 안에 얘기하세요.
여자 바람돌.
강조하면서 빠르게 읽어. 아! 나 엄청 잘하는데? 괄라룸푸르. 나! 괄라룸푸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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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라룸푸르. 왜 이렇게 잘해? 아, 내가 먹을게. 먹을 건데 이거 뭐 학원 다녀? 아니! 누가 이거 누가 이거네.
내가 오픈해줄게.
아침 라면. 어제 못 먹은. 너가 가져오라 했잖아.
너무 맛있는 키위.
응. 아침 키위 먹어야지.
깎았대?
야, 엄청 열심히 깎았어. 나 그거 영상 찍었어. 밥 먹어야 되는 여롱이.
이제 또 패딩 입으러 간다? 나 같으면 양말을 신겠어.
나도 좀 손시렵다.
그냥.
너 진짜 사람 좋아하네?
빡침. 예, 감사합니다. 예.
Come back home.
아.
안녕.
바이바이.